언니야, 언니 웃으니까 엄청 예쁜 거 아시죠?
감사합니다. 네.
언니한테는 웃었을 때에 대한 매력이 되게 있고요. 내가 이 얘기를 왜 얘기를 하냐면 언니한테 자꾸 우리가 이런 거 있죠. 그 영화관 가면 이렇게 천막 같은 거. 아니, 천.
네네.
TV라기보다는 왜 그런 천이 보이죠? 흔들흔들 흔들하는? 그걸 왜 뜻을 할까? 언니가 하는 일 쪽이 그런 일 쪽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말하면 스크린?
아, 아, 아.
스크린 천.
아, 스크린천, 네, 아, 네네. 뭐, 그쪽으로.
그러니까 언니가 뭐 몰라 TV나 뭐 이런 쪽으로 뭐 언니가 나오셨더라면은 그런 쪽으로 내가 봤겠지.
네.
근데 순간에 그 있잖아. 왜 자동차 극장 가도 흔들흔들 대는 그 천.
네네.
그게 순간에 비치면서 언니가 웃는 게 너무 예뻐 보여.
음,
그 말은 즉 언니가 그쪽에서 일을 하면서 빛을 봐야 되는 사주고, 그리고 언니가 그 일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
어, 네, 맞아요.
되게 행복해하는 그런 모습밖에 안 보여.
음,
그러니까 그게 실상 언니가 금전으로다가 엄청 돈을 엄청 벌진 않으실 거야. 그 일을 하시면서 아가 아니라 맞으면 맞다 아니면 아니다.
아, 네, 그쵸.
그쪽으로다가 일을 하시면서 금전으로는 솔직히 아직까지는 여지껏 큰 돈을 만져보신 적은 없대.
네.
그치만 돈이랑 상관없이 언니가 그 일을 너무 좋아하는 게 자꾸 느껴져.
음,
근데 좋아하는 거에 반면에 왜 언니가 침체기가 왔어?
음,
왜 언니가 지금 사람들을 눈에 띄어야 되는 사람인데 언니 스스로가 사람들 눈에 안 띄고 싶은, 숨고 싶은 생각이 왜 언니 마음속에 있고 두려워.
네. 음,
그리고 그 왜 우리가 밤에 잠자다가요 꿈을 꾸거나 악몽을 꾸거나 그러면은 막 이렇게 벌떡 일어나서 놀래잖아.
네.
그러면 그 마음이 진정이 안 돼서 막 잠도 밤도 지새우는 날도 있고 또 그런 꿈을 꿀까봐 두렵고 막 이런 거 있지.
맞아요.
근데 언니가 무서움증과 불안증이 지금 같이 섞이면서 우울증이 온 것 같아. 벌써 울어. 어? 벌써 울어. 응? 언니가 평소에 잠도 많이 잘 주무시질 못하시고 순간순간 무서워.
네,
무서움증이 있어. 언니가 사람으로 인해서 깜짝 놀랄 일이 있었대.
맞아요.
그리고 내가 뭐 하나만 여쭤볼게요.
네.
지금 우리가 이름 얘기 안 하려고 여기다 미리 적어주셨잖아. 이름 이거랑, 아, 이름은 안 알려주셨지만 지금 여기 남자친구라고 아까 하셨죠?
네네. 네.
남자친구 말고 언니 사주는 한번 만약에 일찍 결혼하셨잖아?
네.
그럼 언니 한번 갔다 와야 되거든?
맞아요.
맞아?
네.
<laughs> 한번 갔다 온 거야?
갔다 왔어요.
근데 한번 갔다 온 것도 온 거지만 그런 거 있지. 왜 내가 말을 조심스럽게 하는데 이별이라고 하기에는 아닌 것 같고 그런 거 있잖아. 마음의 상처를 되게 크게 받으신 것 같아.
맞아요. <laughs>
언니 가슴속에 아직 담아두고 있는 분이 계셔. 근데 이젠 볼 수 없대.
맞아요.
그게 언니가 되게 한이 서렸다 그러시고 갑자기 갑작스런 이별로
네.
언니가 그게 너무 후유증이 크신가 봐.
맞아요. 5년 됐는데,
5년 전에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면?
맞아요.
근데 그분이요, 지병은 없었던 걸로 느껴지고 그분을 느끼잖아? 머리가 터질 듯이 아프고 여기 이런 데도 아니야. 왜 여기? 뭐 위에 쪽으로 뭐가 팍 터진 것처럼 보여.
맞아요. 사고인데, 그게,
여기도 아닌데 우리가 흥분하면 핏대 세운다고 하죠. 핏대 세우듯이 혈관이 끊겼어?
네. 맞아요. 예.
근데 왜 그분이 왜 한이 서려 있지?
친했던 친구,
사고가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교통사고 났다든가 그런 사고가 아니라 한이 서려 있고 누굴 원망해 자꾸.
네, 그런 사고는 아니에요. 본인을 그렇게 만든 사람이 있어서,
아, 그러면은 친구로 인해서 그랬다는 거는 뭐 싸움이 붙었다든가 뭐가 그러다가 그 와중에
네, 그, 네. 그 와중에 이제 맞아서 말씀하신 것처럼, 네, 이렇게 얼굴 쪽을 이렇게 밀렸는데, 목 있는데 이게 핏줄이 터져가지고, 그 동맥이 터져서,
맞았다고. 미친 거 아니야? 언니 어떻게 살았어?
저 지금 꾸역꾸역 살고는 있는데 <laughs> 이게 참 어려워요.
이거를 갖다가 이 마음을 갖다가 놀란 마음이 진정이 안 돼서 언니가 자다가도 깜짝깜짝 놀래고 아까 그 말이 그 말이네 그러면.
네. 네, 맞아요.
어? 꿈도 이상한 꿈을 꾸고 잠을 자도 잔 거 같지도 않고 그냥 우리가 자다가 놀래는 거 있지 언니.
네.
왜 우리가 꿈에서 떨어지면은 떨어지는 꿈 꾸면 깜짝 놀래듯이 언니가 자다가 그냥 갑자기 벌떡 일어나. 그리고 언니 침대에서 혼자 막 울어?
많이 그러긴 했죠.
근데 그냥 남자친구가 아니었던 것 같아.
뭐요?
같이 살았어?
가신 분이요?
어.
그 양반은 이제 신랑.
아, 결혼을 한 상태였구나.
네.
그러니까 남자친구라고 나는 지금 그런 줄 알았는데 남자친구가 이별을 했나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 살부대 끼고 살았대.
맞아요.
그리고 한두 해 만났던 걸로 보이지도 않고 올해 언니가 20대, 그러니까 성인 되고 나서 만나셨나 보다.
네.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다인 줄 알고 너무 행복하게 살았는데
그쵸.
한순간에 타인으로 인해서 내 행복이 불행이 돼버렸어.
맞아요.
그러다 보니 언니가 그 놀란 가슴이 진정이 안 됐고 그걸로 인해서 언니가 그렇게 좋아하던 내 일마저도 지금 자포자기 하듯이 놓고 있는 형국으로밖에 안 보여.
네.
언니 그래도 살아야지 어떡해. 언니라도.
그러게요. 아,
그래서 그 새끼 가만뒀어?
그 자리에서 잡혀는 갔는데 5년 살고 지금 나왔을 거예요. 5년 지나, 이제 5년 조금 지나서.
그 목숨이 그 5년으로 과연 바꿀 수 있을까? 언니야.
못 바꾸죠.
그쵸?
그쵸.
근데 언니 있지요. 이분은 내가 느꼈을 때 지금 현 남자친구겠다, 그치?
맞아요.
근데 느낌에 왠지 그분이 맺어준 인연처럼 느껴지는 게 언니는 이분한테 마음이 다 안 열렸다?
음,
100%? 좋아는 하지만 언니 가슴속에 내 전 신랑이 급살스럽게 이별도 못하고 대화도 못 나누고 가셨잖아? 그거에 대한 그게 있어. 마음이 아직 있어. 솔직히 말해서 살아 돌아올 수만 있다면 언니 그전처럼 행복하게 살 수 있어. 이 사람 자리는 아직 언니가 못 비워줬어. 방을. 그쵸?
네.
근데 왠지 모르게 돌아가신 내 남편분이 맺어준 인연인 것처럼 느껴진다는 말은 이 사람은 믿어도 된대. 이 말이 누구 말일까 언니야?
어? 너가 나한테 방을 못 비워둔 그 마음은 있지만 그거 이제는 조금 내려놓고 여기에 이 사람한테 좀 마음을 줘도 된다는 말이 나의 순간에 가슴속에서 뜨겁게 올라와. 하지만 이분의 사주도 호락호락한 사주는 아니거든요, 사실상. 근데 언니한테는 잘해.
네, 저한테는 잘해요.
언니한테는 끔찍이 잘해. 그게 고마워. 어? 고맙고 언니가 불안해하고 하고 있을 때 말로다가도 한번 더 이렇게 다독여주고 같이 있을 땐 또 더 의지가 되게 해주고 하는 건 맞지만 이 사람 호락호락 봐서는 안 되지. 그치? 언니 성격 다 버리면 안 된다는 뜻이야. 언니가 한 번씩 마음에서 이런 내 주체하지 못하는 감정이 올라오면 차갑게 대한대.
맞아요.
냉정하게. 냉정하게 대하는데 이 사람은 언니를 품어줄 수 있는 사람이거든?
음,
그러니까 이 사람 놓치면 안 돼, 언니야.
음,
결혼까지 가느냐 안 가느냐는 언니 선택이겠지만 지금 봐서 있을 때는 언니 그 상처 충분히 안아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난 보이고요.
네.
그리고 아직까지는 결혼이라는 단어는 안 들어와, 언니.
음,
그러면 떨어져서 연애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사는 곳이 좀 이렇게 멀어서 멀리 왔다 갔다 해야 된다든가 그렇게 보이는데 그건 왜 그렇게 보이냐.
네.
이분 사주가 팔도명산을 떠돌아다니는 사주고 나란녹을 먹으셔야 되고 누군가를 지켜야 되고 아니면 혹은 뭐를 잡아야 돼.
음,
나쁜 것을 잡아야 돼. 그런 사주야. 그러니까 운 자체가 사주 자체가 경찰이나 군인이나 뭐 이런 거 있잖아. 소방관 뭐 이런 거 큰 역할 해야 되는 사주야.
직업은 잘 선택했네.
직업이 뭔데?
직업군인이요?
아, 직업군인이야? 나라를 지키고 있네. 그러면 언니랑 조금 떨어져 있는 시간이 있겠다.
네, 안 그래도 지금 자주 떨어져 있어요. 자주 못 봐요.
그치.
네,
근데 오히려 그게 언니한테는 더 애틋함으로 돌아올 거야.
네.
어, 자주 보잖아?
그런 거.
언니네 오래 못 간다? 이 사람이 아무리 인성이 좋고 언니가 이 사람한테 기주고 있어서 이렇게 잘한다 해도 기운들이 너무 강하고 언니는 언니대로 마음의 상처가 있고 이분은 그 성격이 있어.
음,
성깔이 있어. 지랄 맞은 성깔이 한 번씩 나와. 그럼 언니도 차갑고 냉정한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한 번 지랄병 나면 언니도 그거를 받아줄 수가 없어.
음,
그렇지만 건드리는 건 언니래. 맞지?
네, 네, 맞아요.
인정해? 이 사람 성격 부리게끔 건드리는 건 언니야.
음,
그러니까 조금 떨어져 있으면서 자주 만나지 못하더라도 가끔 만나는 애틋함으로 오래 가시면 참 언니한테는 좋은 인연으로 갈 것 같고, 이 사람이라면 안심이다, 이 사람이라면 안심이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좀 있어, 나한테는 지금. 그러니까 언니가 만나시는 건 언니가 잘 만나시는 거겠지만, 응? 좀 내 우울증 아닌 우울증, 내 놀란 가슴, 이런 것들은 좀 극복을 해줬으면 좋겠어, 언니야. 응?
네.
언니한테 뭐 이상한 거 없거든?
네.
응?
음.
그냥 단지 지금 현실로 봤을 때 코로나이기 때문에 언니의 직업상 뭐 그런 것들도 아마 많이 활발하게는 못할 거야.
아, 네, 맞아요.
그쵸?
네.
그것도 지금 정책이지만 정책이 아니면 언니는 더 큰일 나지, 지금의 마음이라면. 하지만 핑계거리가 있잖아, 지금.
음.
내 마음이 좀 쉬고 싶고 좀 꺼려지는데 하필이면 코로나야. 그러면 어차피 일 못하잖아? 그 핑계거리 삼아서 언니가 이 계기로, 이 시간 계기로 조금은 마음을 편안히 먹으셨으면 좋겠어. 혼자 이제 울지 말고, 혼자 혼자 마음속으로 끙끙 내지 말고, 응? 이거를 어디다가 말을 하겠어, 솔직히. 어?
그쵸.
하지만 내가 또 한편으로는 안심되는 건 언니가 행복하게 느끼는 내가 지금 좋아하는 일을 앞으로도 하시잖아? 그러면 솔직히 큰 돈은 못 만지겠지만 언니가 그 행복으로 만족하시고 사실 것 같아. 언니 큰 돈 벌고 막 으리으리하게 살고 이런 거 그렇게 원하지는 않잖아.
음, 맞아요.
그러면서 내 마음 불편하게 사는 거보다 소소하지만 내가 남들한테 돈 안 빌리고 손 안 벌리고 그냥 내 능력껏 내가 양껏 벌면서 내 행복한 일 하시면은 참 좋거든.
네.
이 말이 왜 나오냐면 언니 마음속에 변동수가 있다, 지금.
음,
내가 지금 일도 잘 못 나가고, 일거리도 없고 내 마음도 이렇기 때문에 왜 그 일을 하려면 언니가 당당해야 되거든. 내가 자신이 충만해야지만 내 끼가 나오거든. 근데 내 스스로가 주눅이 들어있으니, 내 스스로가 저기 꺼져 있으니, 내가 뭔 짓거리를 하겠어. 맘 편히. 못해. 근데 살아야 되잖아.
네.
언니가 살으셔야 되니까 돈을 버셔야겠지? 그러니까 언니가 한편으로는 다른 일을 찾을 수도 있어.
음,
그치?
네.
다른 일을 해야 되나? 뭐 나한테 맞는 일이 있나?
맞아요.
근데 언니는 절대 언니가 좋아하는 일 아니면 안 하고 싶은 심리가 있다?
맞아요.
그치?
네.
그래서 막막해. 돈은 벌러 가야겠지만 다른 일을 할 거라고 생각이 들면 여기가 숨이 갑자기 팍 막혀.
네.
숨이 안 쉬어져.
맞아요.
그쵸?
네.
그니까 언니 조금만 내년 한 5, 6월 달쯤, 내년 하반기 늦으면 7월, 8월쯤 되시면 언니가 다시 하던 일 쪽으로다가 연결고리가 생기시면서 또 나갈 일이 분명히 난 보여.
음,
그러니까 언니가 올해부터 내년 상반기까지는 많이 힘드실 거야. 심리적으로도 힘들고 또 일적인 것도 갈등도 많이 하실 거고 또 이분과의 그 사이에 있어서도 언니가 좀 많이 뭔가에 고민에 빠지실 것 같아.
네.
지금처럼 했던 고민보다 더 많이.
아,
하지만 어떤 마음으로 지금 언니가 계신지 앞으로 어떻게 되실 건지 들으셨잖아, 오늘.
네.
그걸로 좀 언니가 조언 삼아서 언니 마음을 정리를 해줬으면 좋겠어. 응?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원 많고 한 많게 가셨지만은 언니한테만큼은 나쁘게 안 보여.
음,
그 분이, 내 전 남편이라고 하시는 분이,
아, 다행이네.
나쁘게 언니한테 나쁘게 작용하거나 그렇게 보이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미안한 마음이 크고, 오히려 이렇게 잘 버텨준 거에 대한 고마운 마음도 자꾸 느껴져, 나는.
음,
이게 막 이렇게 실려서 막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그렇다는 건 그분의 마음이 그렇다는 거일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언니 잘 되실 거야. 진짜 뭐 언니 이름 석자하고 엄청 유명한 그런 거 아니더라도, 근데 이게 되게 희한한 게요. 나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네.
왜 스크린이라고 하면은 영화를 뜻하는 거겠죠. 근데 영화를 뜻을 하면 우리가 뭐 알다시피 뭐 극장 있잖아.
네.
뭐 유명한 극장들에서 이렇게 걸리는 그런 영화가 아니야?
네, 그런 건 아니에요. 제가 이제 성인 영화 배우라서 그래가지고,
아, 성인 영화 배우.
네, 그래서 이제 그쪽 일반 그런 쪽은 아니라서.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나는 자꾸 스크린은 보이는데 TV에 나오는 건 안 보이고.
네,
그러니까 배우인 것 같기는 한데 희한해. 지금 뭔가가 느낌이 이상해서 전 보면서도 계속 생각을 했던 거예요. 내가 이게 뭘 뜻하는 걸까? 아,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는 못 걸리고 다른 쪽으로, 다른 쪽으로 이렇게 알려지는구나.
네, 맞아요. 다른 쪽으로 이제, 네,
아, 언니가 즐겁게 할 수 있으면 해. 어? 거기서 빵 터지면 돈 왜 안 되겠어. 지금 여태까지를 말했던 거야.
네,
그쵸? 그리고 언니 사주에 큰, 막 우리가 뭐 복권 맞듯이 큰 돈은 팍 안 와.
음,
하지만 언니가 행복하고 즐겁게 일을 하시면 그거에 대한 다른 대가는 들어오거든.
음, 네, 네,
언니가 항상 늘 그랬듯이. 그쵸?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불안해하지도 마시고 힘내셨으면 좋겠고, 언니네 집안 또한 가정 또한 편안하진 않았다.
네.
지금 내 남자들 말고도 언니가 어렸을 때를 돌이켜보면 삶이 편하진 않았다.
네.
왜? 몰라. 이게 왜 독사 같은 아버지, 무서운 아버지, 그리고 거기에 우리 엄마 성격도 한 성깔 하는데 그거에 비해 아빠가 너무 독사가 세니 엄마가 너무 많이 당하신 걸로도 보이고 그걸 보면서도 언니가 어렸을 때부터 불안증이 좀 있으셨던 것 같아.
네. 음, 음,
그쵸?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어릴 때 안 그래도 그렇게 해서 이혼을 하셔가지고.
응. 아, 이혼을 하셨구나. 그러니까 떨어져 사시구나.
네.
근데 엄마 인생도 참 파란만장했대요. 언니네 친정 엄마를 얘기를 하는 거야.
네.
이 얘기는 왜 나오냐면 내 엄마가 살아왔던 인생 어떻게 보면 내가 되밟듯이 지금 가고 있는 형국이라 어머니도 언니를 생각하면 안타깝게 보시고 언니가 내 엄마를 생각해서도 안타까워.
음, 네.
서로가 너무 불쌍해 보여. 그러니까 서로 이게 의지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 같아서 좀 얘기를 하는 거야. 언니가 지금 남자친구는 있지만 내 마음 남자친구가 다 알아주진 못하잖아요.
음, 네.
근데 내 엄마만큼은 내가 속이는 거 없이 다 말할 수 있잖아. 그거 의지 삼아 엄마도 언니랑 비슷한 것 같아. 마음이 우울증, 반우울증에 많이 침체돼 있는 것 같으니 서로 연락하시면서 좀 마음 다독여가면서 잘 가시래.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엄마 건강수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음, 네.
몸이 원체 고생을 하셨기 때문에 건강수가 좋지를 못하니까 언니가 좀 돌봐드려. 그리고 언니 허리 조심하시래.
안 그래도 안 좋긴 한데. <laughs>
허리가 자꾸 끊어질 듯이 우리가 왜 한 달에 한 번씩 하면 허리가 끊어질 듯이 아픈 거 있지?
네.
그게 순간에 딱 들어오면서 그거 아니더라도 언니가 허리가 많이 안 좋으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쪽으로다가 이제 좀 언니가 관리하실 수 있는 것들을 좀 하시면서 버티셔야지.
음,
안 그러면 언니 40줄 가서는 내가 내 허리 때문에 고생할 일이 있고 그 원인은 언니가 아래가 차.
음. 아,
아래가 차. 허리가 실질적으로 안 좋아서 거기가 아픈 게 아니라 아래가 차기 때문에 그게 허리로 같이 땡기는 거래.
음,
그러니까 언니가 좀 그런 쪽으로 관리를 좀 해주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
음, 음. 알겠어요.
음, 다 되셨나요?
아, <laughs> 정신 없었네.
더 궁금하신 거 있어?
아니, 제가 원래 하나 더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그 남자친구 때문에 결혼은 아닌데, 그냥 같이 살아볼까 해서, 그
뭐 어떤 거 물어보셔? 음, 아, 내가 아까 그건 처음에 얘기해주지 않았어, 언니?
그래서
떨어져 이씨 가셔야 돼요. 아직까지는 한솥밥에 결혼운은 들어오진 않아. 근데 이게 한솥밥을 섞어버리잖아? 그럼 오히려 이게 애틋한 마음들이 서로 집착처럼 변하거나 아니면 구속처럼 변할 거야.
그래서 음,
그러면서 서로가 힘들어 하실 거라고. 나는 시기를 좀 내후년으로 그거를 언니네들이 생각을 하시고 계시면 내후년으로 좀 돌렸으면 좋겠어.
내후년. 아, 내후년.
내년은 좀 기운대가 그렇게 좋지를 못하니까, 어, 그리고 여기 남자분도 이동수가 아직까지는 없으시거든.
음, 네네. 아, 이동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면으로.
음,
그러니까 언니가 그거는 조금 더 신중히 생각을 해보세요.
음, 알겠습니다.
근데 언니한테 피해줄 남자는 아니야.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어.
음,
그러니까 언니 힘내시고요.
네.
아휴, 진짜 내가 너무 속상하다.